예, 안녕하십니까. 예, 황규철 작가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그 남녀의 본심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특히 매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적당히 자주 봐야 된다. 예. 예전에, 그러니까 지금은 저 이메일이 많이 발, 발달을 했죠. 뭐 지금 이제 메신저도 많이 발달을 하고요. 근데 제가 어릴 적만 해도요, 그래도 뭐 한 이십 년 전, 뭐 이십오 년 전 얘기죠. 그때만 해도 그 편지 왕래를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보통 이제 편지 보내면요, 한 삼 일 정도 걸리거든요. 예, 뭐 이틀, 삼 일 뭐 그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편지 왕래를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편지 왕래를 이렇게 계속적으로 했는데, 어, 결혼 상대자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laughs> 나중에는 그 우체부하고 그 여자분하고 이제 결혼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것이 얘기하는 게 뭘까요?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꾸 봐야 된다는 거죠. 자꾸 보다 보면은 이 아무리 이렇게 저도 사실 뭐 인상이 뭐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 자꾸 이제 영상에서 보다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편안하게 느껴지는 아마 그런 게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자꾸 봐야 돼요. 예. 적당히 자꾸, 어, 적당히 자꾸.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렇게 자주 봐도 지겹잖아요. 이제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자꾸 이제 봐야 된다. <laughs> 네. 아까 그 케이스는 그 우, 우체부가 이제 그 여자분하고 이제 결혼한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 요즘은 상당히 많이 자기를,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 뭐 사진 찍어 가지고 뭐 카톡으로 보내거나 메신저로 보내거나 뭐 에스엔에스나 그런 데다 자기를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상대방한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또 만날 수도 있잖아요. 예. 예전처럼 뭐 약속 정하-, 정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지금 뭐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바로 전화해가지고 뭐 만나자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자꾸 많이 만나야 됩니다. 그렇지만 부작용은 자주 만나면은 요거는 좀 문제가 됩니다. 식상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애틋한 만큼 이것도 완급 조절을 좀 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색한 사람으로 비춰지면 안 된다. 예. 그 만났는데, 만나면요, <laughs> 어느 정도 돈을 써, 써라. 예, 돈을 좀 써야 됩니다. 예, 그렇지만 <laughs> 만났는데 그냥 막 떡볶이나 사주고 막 감자탕이나 먹으러 가고, 가서도 막 무거운 주제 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그러면요, 이게 될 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만나면 어느 정도 이렇게 돈을 쓰고 그래도 아, 이, 이 분이 나를 만나면서 그래도 나를 좀 이렇게 인정해주고 배려해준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이렇게 돈을 좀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자 입장에도 마찬가지고요. 남자 입장에도 마찬가지고요. 상대방의 배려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 간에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뭐 상대방이 뭐 밥을 샀으면은 이렇게 막 커피 정도는 또 상대방이 또 사주고 이제 서로 이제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그 필요한데, 일방적으로 그냥 이렇게 받으려고 생각하면요, 그것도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예, 이거는 뭐 염치가 없는 겁니다. 예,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마일과 긍정. 이렇게 만나면요, 이게 자주 상대방한테 웃어주고 이게 밝은 모습을 주, 주고 긍정적인 얘기를 막 이렇게 많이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로 이렇게 상대방한테 또 호감도 가고 기대가 많이 되고 그, 그러거든요. 그런데 만났는데 조금 편해졌다고 이제 막 그 사회생활하고 뭐 직장생활하고 자기 일 이제 안 풀리고 그런 거로 와가지고 인상 팍팍 쓰면서 그러고 막 부정적인 얘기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을 이제 기분풀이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냥 막 짜증나게 하고, 상대방이, 상대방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인데 자꾸 이제 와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 하고 그러면요, 한두 번은 아 그래 좀 힘들, 힘들지 그러면서 서로 이제 위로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laughs> 만나가지고 그냥 막 상대방한테 그 스트레스 풀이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안 돼요. 그 관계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 요즘 쉽-, 쉽잖아요. <laughs> 사람이 뭐 너밖에 뭐 없냐, 뭐 다른 사람도 많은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제 그런 경우 있는데, 항상 만나면요 이렇게 좀 스마일하고 자주 웃어주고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 하면은 관계가 오래 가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이미지가 이제 매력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그 상대방한테 이제 부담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예. 자꾸 상대방한테 만나면은 뭔가 좀 요구를 해요. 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예, 그러면서 은연중에 상대방에게 무엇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상대방한테 부담을 주는 거거든요. 뭐 집에까지 데려다 주는, 뭐 줬으면 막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생일에 뭐 해줬으면 뭐 해줬으면 누구는 뭐 해줬다 뭐 하면서 상대방한테 자꾸 이제 부담을 주는 거예요. 솔직히 엄밀히 얘기해가지고 호감을 이제 서로 받아가지고 이제 만나는 것까지는 좋은데, 상대방한테 아직은 서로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서 남이잖아요. 서로 남인데 남한테 자꾸 이제 그런 걸 요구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조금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배려가 필요한 겁니다. 서로 간에 좀 배려가 필요하고요. 이제 그거 못하면은 이제 관계가 오래 가지도 못할 뿐더러 이렇게 매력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냥 상대방은 그냥 부담을 주는 사람이에요. 부담 주고 뭐 자기 필요할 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만나는 사람, 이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오-, 오래 못 갑니다, 관계가. <laughs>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항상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에, 그러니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데요. 상대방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답이 나오거든요. 이것은요, 그래서 상대방에 대해서 측은지심, 측은지심 이렇게 조금, 아, 저 상대방이 지금 입장이 저렇구나, 이제 그렇게 좀 생각하면서 측은지심을 이렇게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관계가 오래 가요. 예, 그리고 아, 저분이 나를 좀 내 상황이 힘든데 나를 배려해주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고맙죠. 상대방은요, 나에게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예, 계속적으로 이제 빚이 쌓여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리 상대방이 좋다고 그래도요, <laughs> 절대 자기 마음을 다 주면 안 됩니다. 예, 다 주고, 이렇게 좀 순수한 분들 중에서 이렇게 그런 분들이 계세요. 다 주고 <laughs> 막 다 퍼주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서 내가 가진 그 뭐 자원을 그냥 막 다 주고, 그러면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라? 거의 좀 호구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도 함부로 하고 막, 쟤는 뭐 내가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해도 이것저것 줄 사람이야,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다가 상처받고 이제 상대방을 이제 하찮게 여기는 거죠. 그러면서 관계가 아웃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상대방을 진짜로 좋아하고 그렇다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마음을 다 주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다 주면 안 되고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고요. 한번 뭐 서로 만나가지고 뭐 테스트 한다고 생각하고 상대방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테스트 한다고 생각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뭐 다져볼 필요가 있죠. 아, 어떻게 반응하나.
과연 이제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요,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건 좀 단수가 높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항상 이게 뭔가 이렇게 자기한테 이렇게 한 발짝 다가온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한 발짝 뒤로 빠진 것 같고, 언제든지 저 사람은 도망갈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laughs> 좀 들 정도로 이게 그 이성적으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게 뭔가 좀 이렇게 오묘한 그런 게 이, 이렇게 밀당이라고 하죠. 그런 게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매력이 보입니다. 이렇게 순진하게 그냥 다 퍼주지 마세요. 막 <laughs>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좀 이렇게 청결하게 다녀라. 예, 만날 때 좀 닦고, 닦고 다니, 이렇게 청결하게 좀 닦고 다녀야 됩니다. 예. 이렇게 어떤 분들 보면요, 막 치아에 막 치석이 끼고, 특히 이제 담배 피고 그러시는 분들, 이게 새카맣거든요. 그리고 막 제대로 닦지도 않아서 몸에서 막 이렇게 이상한 냄새 나고, 옷도 그냥 한 막 일주일, 십 일씩 입고 막 그러면서 상대방한테 이렇게, 이렇게 만나고 그런 분들인데 <laughs> 오래 못 갑니다. 예, 도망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갔다가 그냥 아유, 아닌 것 같다고 <laughs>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깨끗하게 좀 닦고 이렇게 위관을 정제하고, 이거는 뭐 남자도 마찬가지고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상대방에 대한 배려거든요. 그래서 항상 깔끔한 그런 몸가짐을 하면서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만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남녀 간의 그런 사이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은 뭐 사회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사람 사는 그런 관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깔끔하게 그렇게 다녀야지 상대방도 자기를 인정해주고, 그래야지 서로 이제 조금씩이라도 더 가까, 가까워질 <laughs> 옆에 가면 막 이상한 냄새 나고 막 그러면 <laughs> 누가 좋아하겠어요. 하여튼 제가 지금 일곱 가지 매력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각인시키기 위한 일곱 가지 방법, 매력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남자, 남녀, 남녀는요, 남자든 여자든 사람은요, 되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성향, 성향이 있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제가 아, 상대방이 어떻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저한테도 이제 그 순수함을 추구하지만은 저한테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그런데 상대, 하물며 상대방은 안 그러겠습니까? 예. 근데 서로 이제 그런 거를 마-, 서로 맞춰줄 필요가 있죠. 근데 상대방한테 덕 보려고만 하면요, 그거는 관계도 오래가지 못할 뿐더러 이렇게 서로 이제 상처만 됩니다. 상처만 되고 괜히 역효과가 나고 안 좋은 이미지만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린 <laughs> 일곱 가지 그 정도는 이렇게 좀 챙겨 주시면은 그래도 이제 상대방이 어느 정도 호감이 가고 그러면은 이게 관계가 오래 갑니다. 예, 관계가 오래 가고 서로 이렇게 진지한 만남이 계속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